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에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염원이 담긴 이제는 이별하자 똥배 운동편을 준비했어요. 살이 빠질 때도 가장 나중에 빠지면서 찔 때는 또 야금야금 제일 먼저 군살이 붙는 부위죠. 하복부 똥배 운동은 운동할 때 자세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제 설명과 함께 오늘의 운동 집중해서 정확하게 아랫배 근육을 잘 사용하시면 자극 팡팡 느끼면서 똥배와 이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운동도 출발할까요? 첫 번째 동작, 우리 편안하게 누워서 시작해 볼게요. 천장 바라보고 누우신 상태에서 두 다리를 하늘로 가져와 주세요. 천천히 두 손으로 바닥을 누르며 나의 엉덩이를 매트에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띈다고 한번 상상해 볼게요. 이때 여러분의 발을 천장으로 가깝게 가져간다고 상상해 주세요. 무릎을 너무 가슴으로 가져오려고 하기보다는 발을 천장에 붙이는 거에 집중하며 나의 갈비뼈와 고관절 사이 공간을 좁혀주세요. 좋아요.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며 끝까지 집중해 볼게요. 자, 다음 동작 우리 데드 버그 자세 한번 가볼게요. 고관절 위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놔주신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마다 우리 반대다리와 반대팔을 서로 교차하여 멀리 몸 밖으로 뻗어내 볼게요. 팔과 다리가 나의 몸의 중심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길게 멀리 멀리 뻗어낸다고 상상하며 움직여주세요. 오늘 동작을 하시는 동안에 여러분의 허리가 매트에서 콸랑콸랑 뜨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늘 운동을 하는 동안에 여러분의 허리가 매트에서 뛰지 않게 꼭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나의 배가 위로 볼록 올라오지 않도록 내쉬는 호흡마다 배꼽을 등으로 가볍게 붙이며 동작 끝까지 이어가 볼게요. 다음 동작은 나의 갈비뼈와 고관절 사이를 X자 모양으로 한번 가깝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의 오른손은 바닥 매트 위에, 왼손은 귀 옆으로 가져와 주세요. 나의 오른쪽 무릎과 왼쪽 팔꿈치가 중간에서 한번 만나고 다시 한번 나의 다리와 팔이 허공에서 교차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뽀뽀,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다리 교차하며 멀리 손을 사선 방향으로 뻗어내주세요. 이때 여러분의 왼쪽 갈비뼈와 오른쪽 골반뼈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진다고 상상해주세요. 호흡과 함께 끝까지 이어가주세요. 반대쪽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 다리 편안하게 구부려 주시고 왼쪽 손은 매트 위로, 오른손은 귀 옆으로 가볍게 가져와 주세요. 이번엔 여러분의 오른쪽 갈비뼈와 여러분의 왼쪽 고관절 사이가 가까워진다고 한번 상상해 볼게요. 내쉬며 우리 무릎 팔꿈치 뽀뽀, 다시 한번 내쉬며 팔다리 교차 사선 방향으로 멀리 손을 뽑아낼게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쉬는 호흡에 여러분의 배가 위로 동그랗게 폭 올라오지 않도록 배꼽 등으로 부드럽게 붙이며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갈비뼈와 고관절 사이 거리가 X자 모양으로 가까워진다고 상상하며 끝까지 움직여주세요.
자, 오늘 첫 번째 했던 우리 엉덩이 들어올리던 리버스 크런치 동작에 레그 레이즈 동작을 더해볼게요. 두 손 매트 가볍게 누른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들었다가 다시 한번 들이마시며 아래로 내려올게요. 다리가 아래로 내려갈 때 여러분 허리가 매트에서 뜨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허리가 매트에서 뜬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여러분의 하복부를 사용하는 게 아닌 허리 힘으로 동작을 하고 계시는 게 되기 때문에 허리 매트에서 뜨지 않는 선까지만 다리를 내렸다가 다시 허공으로 가져와서 엉덩이를 매트에서 띄워주세요. 좋아요. 거의 다 와갑니다. 다음 동작 우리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나의 머리, 목, 날개뼈 윗부분을 매트에서 한번 띄워볼게요. 귀 옆으로 두 손 가져와 주시고 두 다리는 하늘로 가져와 주세요. 혹시 유연성이 떨어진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한 다리 한 다리씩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로 가져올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로 가져오는 동안 여러분의 허리가 매트에서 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허리가 뜬다면 여러분 허리 힘으로 운동하고 계신 거니 허리 매트 꽉 눌러주시고 내쉬는 호흡마다 배꼽 등으로 붙이며 동작 끝까지 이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엎드린 우리 플랭크 자세로 가볼게요. 여러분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게 엘보 플랭크 만들어주셨으면 dolphin 동작입니다. 내쉬는 호흡에 여러분의 엉덩이를 산처럼 하늘로 천장으로 붙여준다고 생각하며 여러분의 하복부를 안으로 꾹 끌어당기며 엉덩이를 위로 올려주세요. 동시에 여러분의 어깨 힘도 약간 필요한데 이때 여러분의 어깨 힘만 너무 사용해서 몸을 들어올리기보단 나의 똥배의 힘을, 아랫배의 힘을 줘서 골반을 하늘로 가져간다고 한번 상상해 볼게요. 자, 천천히 계속 호흡에 집중하며 움직여주세요. 다시 한번 편안하게 우리 천장 보고 누워볼게요. 이번에는 팔꿈치를 세워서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게끔 놔주시고 발바닥, 발 뒤꿈치끼리 뽀뽀해주세요. 발바닥으로 무거운 벽을 밀어준다고 생각하며 꾹 발바닥을 천장 사선으로 멀리 가져가며 허벅지 안쪽을 쫙 힘을 줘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 무겁게 밀어내며 우리 지퍼 잠그듯이 허벅지 안쪽까지 꼭 붙여주세요. 좋아요. 여러분의 발의 각도가 바닥과 가까워질수록 훨씬 동작이 힘들어지니 난이도 우리 여러분 스스로 선택하며 같이 움직여 볼게요. 다음 동작 다시 한번 엘보 플랭크로 자세 바꿔볼게요. 우리 어깨 밑에 팔꿈치 올 수 있도록 자세 잡아준 상태에서 두 다리를 뻗어내주세요. 여러분의 아랫배가 처지지 않도록 꾹 복부를 끌어당긴 상태에서 왼쪽으로 두 번, 우리 오른쪽으로 또 두 번 걸어볼게요.
자, 이동할 때 여러분의 엉덩이가 너무 하늘로 솟지 않도록 엉덩이 제자리에 잘 맞춰놔 주시고요. 하복부가 단 한순간도 여러분 아래로 푹 처지면 안 돼요. 이 동작 하는 내내 여러분의 목표는 나의 똥배를 하늘 위에 딱 붙이고 있을 거야, 배꼽을 등으로 붙이고 있을 거야 라고 상상하며 하복부에 힘을 줘서 움직이셔야지 됩니다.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편안하게 엉덩이 위에 한번 우리 앉아볼게요. 엉덩이 앉은 상태에서 나의 두 다리를 가볍게 허벅지 뒤를 감싸주세요. 등은 살짝 C자 모양으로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허벅지 두 손으로 감싸셔도 좋고요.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뻗으셔도 좋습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천천히 나의 배꼽을 등으로 붙여주세요. 저처럼 다리를 뻗으셔도 좋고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우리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버티셔도 좋아요. 자, 천천히 호흡과 함께 지금은 나의 배가 동그랗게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배꼽을 등으로 붙이며 버텨내셔야지 돼요. 좋아요. 우리 마지막 한 동작 남았습니다. 우리 리버스 플랭크 가볼게요. 일반 플랭크는 많이 해보셨는데 리버스 플랭크는 조금 또 다른 동작이에요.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도록 놓은 상태에서 두 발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눌러준다고 상상하며 나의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줄게요. 자, 여러분의 가슴, 여러분의 골반뼈, 여러분의 무릎과 발목 라인까지 일자 라인이 될 수 있도록 배, 엉덩이에 힘을 단단히 주신 상태에서 버텨내셔야 돼요. 머리를 뒤로 떨어뜨리면 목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턱 당겨서 시선 정면 유지해주세요. 거의 다 와가요, 여러분. 마지막 오 초. 배 힘 풀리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좋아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똥배와 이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오늘 운동 또 반복해 볼게요. 저는 다음번 다른 운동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빠이빠이!